임영웅 500억 거절, 돈보다는 의리 택해. 임영웅이 매니저에게 가장 잘할 스타 1위로 뽑힌 진짜 이유 따로 있었습니다. 최근 연예계는 매니저 갑질 논란으로 시끄러웠죠. 그런데 이 와중에 한 설문조사가 공개됩니다. 매니저에게 가장 잘할 것 같은 스타는? 결과는 압도적 1위 임영웅이었습니다. 이 결과가 놀랍지 않은 이유, 이미 행동으로 증명된 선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스터트롯 우승 직후 하이브를 포함한 대형 기획사들이 제안한 무려 500억 원의 계약. 하지만 임영웅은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돈이 아니라 무명 시절부터 함께한 1인 기획사 물고기 뮤직을 택했죠. 사람을 버리지 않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미지 메이킹이 아니었습니다. 카메라 꺼진 뒤에도 스태프들에게 90도로 인사하고 과거 알바하던 가게까지 찾아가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한 사람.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래서 임영웅이다. 돈보다 의리, 성공보다 사람을 택한 진짜 이유. 임영웅이 국민 스타인 건 노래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